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김병주 의원 유튜브 내용이나 박병대 의원께서 얘기했던 내용들 제가 제 스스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고 제 스스로 판단해서 한 내용이 분명히 맞습니다. 두 번째는 요원과 의원의 문제를 말씀하시는데 요원의 문제는 12월 4일 01시부터 09시 사이에 있었던 707 특임단 요원이 본관에 들어갔던 인원들을 밖으로 빼내라는 사실이 정확히 맞습니다. 두 번째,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하는 부분들은 12월 4일 00시 20분부터 00시 35분 사이에 있었던 대통령과 전 김용현 전 장관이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이 두 가지 사실도 맞습니다. 근데 당일 유튜브 당시에 얘기할 때는 제가 앞서서 그 707 특임단장과 그 707 작전 요원들을 빼내라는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끝마무리에 바로 김병주 의원께서 그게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거죠라고 되물으셔서 그 앞에 그 부분이 있습니다.
잠깐.
제 말씀 들어주십시오.
네, 잠깐 예, 말씀하세요.
그 말씀을 이어서 저한테 물어보셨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사실이 맞기 때문에 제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그리고 지금 계속 또 말씀하시는 게 그 말씀이 대통령님께서 요원을 끌어내렸다고 저한테 얘기하시는 언론도 봤는데 그것도 명백히 그것은 지난번에 대통령께서 2차 통화 말씀 주신 분명히 사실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말씀하실 때 당시의 상황이 707 특임단 그 작전 요원들이 본관 정문 밖에서 대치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본관 안에는 아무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였습니다. 그 상태에서 요원을 빼내라는 게,
자, 임 의원님 잠깐 계세요. 다 끝났습니까?
네, 거기까지 일단 1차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그 12시 40분, 그러니까 저녁 00시 20분에서 40분 사이에 대통령 지시를 받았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이었어요? 아까 다시 한번 얘기를 좀 해주세요.
12월 10일 국방위원회 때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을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대통령께서 직접 비화폰으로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직 의결 정족수가 아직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.
그렇죠?
문을 빨리,
그러니까 결국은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. 이 얘기는 결과적으로 볼 때 계엄 해제를 할 수 있는 국회의 기능을 못하게, 발휘하지 못하게 하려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지난번에 그 부분을 제가 도저히 그 부분은 할 수 없다고 판단해서 중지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궤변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곽종근 사령관은 여러 가지 참 고뇌에 차 있을 거예요. 검찰에서 사실대로 진술했죠.
그렇습니다.
검찰 공소장을 보니까 지금까지 국회에서 대국민들께 말씀하셨듯이 그대로 지금 진술돼 있어요.
저는 솔직하게 그거 다 지금까지 다 말씀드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래서 어떤 회유라든지 어떤 계기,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죠.
저는 지금부터 지난번부터 말씀드렸듯이 제가 진실을 말씀드리겠다고 애초부터 말씀드렸고 지금까지 그 기조를 계속 유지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
얘들 얘기
네, 검찰에서 검사 앞에서 진술을 할 때는 정말 개인의 본인의 처벌을
예, 알겠습니다.
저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지시하고 제가 한 행위는 분명하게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이번 이 소감으로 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예. 이번 비상계엄 아까 6시간 멈추는 부분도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잘한 것은 우리 예하 여단장들과 현장에 있는 작전요원과 팀원들입니다. 그들이 현장에서 정말 현명한 판단을 하고 대응을 해서 이게 멈춰진 것입니다. 가장 큰 것은 그겁니다. 중간에 저의 역할이 들어가는 것을 막고 철수시킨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현장 판단입니다. 저는 우선 그것을 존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하 여단장부터 현장에 있던 인원들을 그런 부분들을 잘 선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간단하게 묻겠습니다. 이어서 경고성 계엄이다, 평화로운 계엄이다. 그 말에 동의하십니까?
동의하지 않습니다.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들 뭐 평화, 그 질서 이런 부분 동의할 수 없고 그렇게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